다음 질의하겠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과 이천이십일 년 신안군에서 발생한 염전 노예 사건은 우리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주로 지적 장애인들이 피해자가 되어 수십 년간 염전에서 강제노동과 인권침해를 당한 사건입니다.
네.
그런데 그 이후 없어진 줄 알았던 염전노예 아직도 있었습니다. 보도 잠시 보시겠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염전노예 사건 당시 피해자의 칠십오 퍼센트는 장애를 지닌 경우로 확인됐습니다. 장 씨에게도 이천이십이 년 전담 공무원이 배치됐지만 피해 사실은 파악되지 못했습니다. 사건 당시 공식적으로 확인됐던 피해자 예순세 명에 대한 추적 관리는 제대로 이뤄지지 않고 있습니다.
방송 보셨죠? 이십 대 후반이었던 천구백팔십팔 년 경기도 성남에서 실종된 장 씨는 그때부터 전남 신안군 염전에서, 염전에서 감금되어 일한 걸로 추정됩니다. 삼십칠 년이나 흐른 후에 가족들이, 어, 광주 한 요양병원에서 장 씨를 찾았습니다. 이십 대였던 장 씨가 삼십칠 년간 염전 노예로 일하며 노인이 되었고 건강도 잃었습니다. 어, 장 씨는 매일 새벽 네 시에 염전에서 일하고 논밭에서 농사일까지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염전주 윤 씨는 수십 년간 장 씨를 임금도 주지 않으면서 부려먹고 작년만 염전이 폐업하자 장 씨 요양병원으로 보냈습니다. 장관님, 지적장애인으로 염전에서 감금된 채 일했던 장 씨를 수차례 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네.
이천십사 년 당시 신안군 염전노예 사건 발생했을 때 이미 경찰도 피해자 장 씨를 인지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수사자료에 피해자 장 씨 이름이 있었고요.
네.
당시 복지부 산하 장애인 인권센터가 상담한 피해자 명단에도 있었지만 구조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또다시 사건 터졌을 때 신안군 경찰 장애인 권, 장애인 인권 옹호기관에서 현장 점검이 있었는데 확인했음에도 구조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장관님, 왜 구조되지 않았을까요? 확인해보니 피해자가 거부해서 가해자와 분리시키지 못했다고 합니다. 장관님, 지적장애인 피해자가 학대 현장에 그대로 있겠다고 하면 그냥 내버려 두어도 괜찮을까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심리적으로 지배당하기 쉬운 지적장애인의 특수성을 고려하지 않은 조치고요. 책임 회피성 행정으로 이런 학대와 착취가 계속될 수 있었습니다. 경찰과 지자체의 소극적이고 책임 회피적인 행정 조치도 문제지만 장애인 권익 옹호기관의 열악한 상황도 문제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천삼백칠십육 건이었던 장애인 학대 신고 건수는 이천이십사 년 육천삼십일 건으로 매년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장애인 권익옹호기관은 장애인 학대 예방 및 피해자 지원을 위한 기관으로 이천십칠 년 도입되어 현재 중앙 일 개소, 지역 십구 개소, 전국 이십 개소 운영되고 있습니다. 장애인 권익옹호기관은 중앙에 여섯 명, 지역기관에 다섯 명씩 전국 백일 명이 근무하고 있고요. 어, 내년 예산에 삼십사억 원 반영돼서 한 개소당 일억 이천팔백팔십만 원 수준의 예산을 하고 있어요. 근데 장애인 권익옹호기관 업무 굉장히 많은 거 아시죠?
네.
네, 신고 접수, 현장 조사, 응급조치, 피해 장애인 회복 지원, 일련의 장애인 사건 처리 절차뿐만 아니라, 어, 사례 관리를 위한 연구와 실태조사, 통계 생산 제공, 전산 시스템 구축까지 명시하고 있습니다. 장관님, 전국 다 합해서 백 명 정도의 인력이 이 법에 규정된 업무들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을까요?
인력이 부족해서 업무 수행에 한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좀 네, 그리고 네, 장애인 권익옹호기관이 각 지역별로 담당한 면적을 보면 어, 대도시를 제외하면 업무 반경 백 킬로미터가 넘습니다. 어, 신안군 염전노예가 발생했던 전남은 반경 백칠십팔 킬로미터, 강원도는 이백팔 킬로미터, 경북은 이백이십일 킬로미터나 됩니다. 그리고 상담원들의 업무 강도도 상당해서 어, 상담원 일 인당 평균 상담 및 지원 건수 삼백오십일 건이고요. 제주는 오백오십육 건, 경기 남부는 육백삼십칠 건에 달합니다. 너무 과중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네, 동의합니다.
네, 장애인 권익옹호기관의 신속한 현장 조사 및 피해자 보호 위해서 전담 인력 증원, 예산 확보 필요하다고 보는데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현장 조사나 이제 법률 관련 뭐 전문 인력 확대 등 그 예산이나 인력 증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산 어, 심의 과정에서 좀 더 더 확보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